백구 페이지에서 우리가 그 보험 약관 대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내용을 뭉뚱그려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보험은 재산이에요. 재산. 재산이라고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보험에 대한 재산 가치는 해약환급금 예상증명서를 가지고 재산가치로 판단. 그래서 청산가치에 들어가요. 어떤 분은 초창기에 이거를 보험 들면 안 된다. 보험 다 해약해갖고 오세요. 이렇게 상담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이거는 아까 처음에 설명한 기초가 없는 거죠. 그, 이 그림을 생각해 보세요. 어? 관리처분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파산은 관리처분권이 파산 관재인에게 넘어가지만 회생은 관리처분권이 채무자에게 유보해 놓는 제도예요. 채무자가 그대로 나의 환경을 그대로 유지한다고요. 직장도 그대로 다니는 거고, 그 다음에 내 재산도 내가 그대로 보유하는 거고, 뭔가 안정을 추구한 상태에서 내가 이 회생제도를 통해서 빚을 탕감받고자 하는 제도가 회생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걸 막 건드리게끔 하면 어떻게 해요? 그죠? 이건 자기의 권리, 물론 해약할 수도 있지만, 아유 내가 이거 보험금 불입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해약할 수도 있지만 그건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하는 거예요. 생계비 범위 내에서 충분히 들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근데 뭐 해약해갖고 와라 이렇게 한 건 잘못한 거고, 어쨌든 재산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약관대출이 있고 신용대출이 있어요. 약관대출은 판례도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없고 뒤에 어딘가 있을 거예요. 판례에다가 요거에 대해서는 뭐 일반 소비대차 뭐 계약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 약관대출에 대한 부분은 채권자 목록에 넣지 않아요. 채권자 목록에 넣지 않아요. 약관대출 받은 부채증명서 떼갖고 와도 채권자 목록에 넣지 않습니다. 여기서 처리해요. 재산 목록에서. 재산 목록에서 이 약관대출 받은 금액이 예를 들어 해약환급금이 오백만 원인데 약관대출 이백만 원 받았다라고 하면 약관대출 받은 금액만큼 공제한 나머지를 재산 목록에 넣어서 청산가치로 반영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청산가치에 들어갈 수 있는 금액 삼백만 원. 이렇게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자, 신용대출이 있어요. 보험에서. 그죠? 보험에서 신용대출로 갔을 때는 이거 채권자 목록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야죠. 당연히 들어가야죠. 채권자 목록에 들어가고 요거는 다른 채권자들하고 마찬가지로 뭐 이제 배당표 그 변제 계획안에도 들어가서 안분 배당 받게 돼요. 자, 얘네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신청하고 나면 깜짝깜짝 놀랄 일이 생기는데 뭐냐면 얘네들이 이의 신청을 많이 해요.
왜 이의 신청 많이 할까요? 기분이 나쁜 거죠. 나는 보험도 들어줘서 이 보험 혜택은 혜택대로 다 보게 해줘야 되고, 여기에다가 넣어가지고 나는 이 사람 지금 십 퍼센트 갚게 되는데 오 년 동안, 뭐 삼 년 동안 이거는 이거대로 내가 탕감을 받아서 억울하게 되고, 나중에 이 사람 보험 사고 나면 이거는 돈 막 몇천만 원 줘야 되고 너무 억울한 거죠. 나 얘랑 계약하기 싫은데 얘는 지금 이렇게 지금 하겠다는 거예요. 보험은 해약도 안 하고 재산에는 재산 목록에 다 넣어버리고 해약 안 하겠다는 거죠. 나 재산으로 신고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되게 미운 거죠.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의 신청이 많이 들어와요. 뭐라고 이의 들어오면 뭐 되게 무섭게 얘기해요. 뭐 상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뭐 본인이 상계해서 이거를 변제에 투입하게 해주십시오. 이 보험을 해약해서. 이런 식으로 이의 신청 많이 들어오는데 그거 사실 그 조금 무섭게 이의 신청이 들어오긴 하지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얘네들이 자기들이 직접 상계해서 이거 정리하지 못하고요. 그냥 보험은 보험대로 그 채무자의 의사에 따라서 살고 이 신용대출은 신용대출대로 개인회생 제도 내에서 구제 받으셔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요즘 최근은 보니까 이 보험사에서 이렇게 되는 경우에 이거 이제 이거를 그 그냥 바로 매각 처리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데에다가 넘겨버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들 관리 범위 내에서 벗어나게끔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어쨌든 보험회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서 약관과 신용대출 부분을 꼭 구분하셔야 된다는 거, 보험회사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출 부분에서 한번 생각하셔야 되고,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백십일 페이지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백십일 페이지에 보시면 어, 장래 양육비 부분 백십이 페이지 나와 있고, 페이지 이거 샘플을 넣어놨는데 샘플이 백팔십사 페이지. 앞에 설명해 보면 뭐 장래 양육, 그 양육비에 대한 부분이에요. 옛날에는 양육비가 있는 경우 이제 이혼한 분들이 양육비 있잖아요. 근데 요즘 점점 이게 양육비에 대한 권리나 그런 것들을 국가가 많이 보호해 주려고 하고, 또 그 옛날에 보호받지 못했던 영역이니까 그렇긴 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회생 제도 내에서 많이 이제 그 받아들여 주려고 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생계비 부분으로 인정해서 일정 부분 공제해 주려고 했다고 하면, 이제는 적극적으로 이렇게 양육비 부분을 이렇게 해. 이거는 그냥 단순히 그냥 개인회생 채권으로 보거나 이렇게 할 문제가 아니고 개인회생 재단 채권이라고 해서 이 회생 채권과는 무관하게 계속적으로, 이건 뭐 면책도 안 되고 계속적으로 변제해 나가야 될 채무로 보는 거예요. 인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변제 계획 안에는 이렇게 녹여내면 된다라고 여기 넣어놨어요. 어, 일단은 양육비 채무이지만, 금전 채무이지만 그 채권자 목록에는 기재하지 않아요. 채권자 목록엔 기재하지 않습니다. 기재하지 않지만 변제 계획 안에는 요 지금 나와 있는 그 이 번 변제에 제공되는 소득 또는 재산, 뭐 요 부분에 밑에 보시면 채무자의 가용소득 해가지고 통상적인 가용소득 계산은 어 지금 백팔십사 페이지 보고 있어요. 백팔십사 페이지 중간에 표를 보시면 양가로 삼 번 밑에 수입에서 원래는 생계비를 빼고 그 다음 가용소득 이렇게 표가 구성돼요. 원래는. 그죠? 근데 얘는 어디까지 포함이냐? 수입에서 생계비를 뺐고 그래서 가용소득이 원래 백사십일만 구천 얼마가 나왔는데 양육비 한 번 더 빼줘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실제 가용소득 나오는 거죠. 팔십일만 구천백이십구 원. 이걸로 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 장래비에 대한 부분도 백팔십오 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월 장래 그 양육비 해서 육십만 원 빼준 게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목록상으로는 이 와이프 이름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채권자 목록에 변제 계획안에 넣지 않지만 이렇게 이 양육비에 대한 부분을 어, 그 공제하는 것으로 표시를 해줘서 이 금액만큼은 이제 그 배우자가 안정적으로 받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양육비 요즘 또 이혼하신, 가뜩이나 또 회생하시는 분들은 또 이혼을 많이 하시죠. 경제적으로 어려운 게 또 가정 파탄의 원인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양육비에 대한 양육비 지급조서를 작성하거나 하셨으면 그걸 첨부하셔가지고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거는 사실 법무사 입장에서 조금 번거로울 수 있어요. 왜냐면 아이의 양육 기간에 따라서 중간에 아이가 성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변제 계획표를 쪼개줘야 돼요. 쪼개서 성인이 되는 순간까지는 요 양육비를 공제한 변제계획표를 만들어야 되고, 성인이 된 이후에는 양육비 이제 더 이상 받아갈 근거가 없거든요. 그러면 요 양육비 없는 아까 백사십일만 구천백이십구 원 요걸 가지고 짠 변제계획안을 또 짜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에 대한 합산 변제계획안을 또 짜줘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쪼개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